처음 쉬어가는 공간은 얼바인. 완전 엘에이랑 느낌이 달라. 하하. 신발 샀어요. 간지 잘잘. 완전 편함. 우, 팝콘 치킨. 얼바인은 너무 평안하지 않나요? 엘에이랑 완전 다른 세상인 것 같아. 코로나가 없어 보입니다. 하하! 여기는 휴게소 뒤에 보이는 저 멀리 있는 바다와 해안도로입니다. 샌디에고에 도착했습니다. 저녁을 먹어야겠죠? 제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브리또 전문점 바얄타스입니다. 아마 대학교 때부터 여기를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아, 맛있겠어요. 꼭 강추합니다. 샌디에고 오시면 한번 가보시오.
정도면 우리는 거의 뭐
한 입 벌써 깨물었어. 못 참고. 이건 새우랑 소고기 Surf and Turf 보리도. 아, 예술이야. 맛이 끝내줘. 만찬입니다. 이쁜 내 여친. 여기는 샌디에고의 Seaport Village 라는 곳입니다. 약간 부산의 해운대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너한테 안 물어봄?
샌디에고의 seaport.
배경이 참 이뻐요.
크다.
아니요.
여기 완전 like bridge 같은 거.
어? 가고 싶으면 가도 돼. 가봐, 가도 돼.
Let's go inside there.
Where?
Let's go inside. Let's go inside here.
뭔데?
The something sweet shop.
오늘 내가 하룻밤을 묵게 될 샌디에고 다운타운의 호텔 인디고입니다. 깨끗하긴 한데 그렇게 아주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좀 오래된 느낌? 로비, 엘리베이터. 나의 방은 칠백십 호 바로 앞에 있습니다. 저기, 저거, 저거, 저거. 되게 가까워요. 칠백십 호.